하나님이 높이시는 사람. 내가 또 그를 장자로 삼고 세상 왕들에게 지존자가 되게 하며 그를 위하여 나의 인자함을 영원히 지키고 그와 맺은 나의 언약을 굳게 세우며 또 그의 후손을 영구하게 하여 그의 왕위를 하늘의 날과 같게 하리로다. 하나님은 그의 자녀된 삶을 살며 그의 영광을 이 땅에 회복할 믿음의 용사를 찾으십니다. 그리고 찾은 자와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힘과 권능이 나타나도록 일하십니다. 그리하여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축복의 사람으로 세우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다시 한번 중요한 영적 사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세상 왕들에게 지존자가 되게 하신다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 이 세상 높은 곳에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인정하시면 그가 우리를 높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셉과 다윗, 그리고 다니엘과 많은 믿음의 사람을 인정하심으로 높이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사용하셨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은 영적인 무지 가운데 행하는 교만입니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모든 교만한 모습 주 앞에 내려놓고 오직 주를 향한 겸손함과 온유함으로 주만 섬기는 성도 되게 하옵소서.
모든 것 아시는 주님, 나의 맘의 연약함 보시고 부족한 그 모습대로 주님 마음에 새겨주시네. 주님께 도로한 마음 하나하나 헤아려 주시니 그 마음 그 아픔들을 주님 손으로 품어주시네. 거친 길을 걸어갈 때도 험한 산이 앞을 막아도 빛 되신 주님의 두 손이 나를 붙드네. 주의 마음이 닿은 내 삶에 저민 슬픔을 씻으시는 주님을 찬양, 주 이름을 찬양하네. 주님께 도로한 마음 하나하나 헤아려 주시니 그 마음 그 아픔들을 주님 손으로 품어주시네. 거친 길을 걸어갈 때도 험한 산이 앞을 막아도 빛 되신 주님의 두 손이 나를 붙드네. 주의 마음이 닿은 내 삶에 저민 슬픔을 씻으시는 주님을 찬양, 주 이름을 찬양하네. 거친 비리를 걸어갈 때도 험한 산이 앞을 막아도 빛 대신 주님의 두 손이 나를 붙드네. 주의 마음이 닿은 내 삶에 저민 슬픔을 씻으시는 주님을 찬양, 주 이름을 찬양하네. 거친 길 위를 걸어갈 때도 험한 산이 앞을 막아도 빛 대신 주님의 두 손이 나를 붙드네. 주의 마음이 닿은 내 삶에 저민 슬픔을 씻으시는 주님을 찬양, 주 이름을 찬양하네. 주님을 찬양, 주 이름을 찬양하네.